어? 잡는 법 아세요?
저 연습 C 반대편.
아, 연습했어요? 네. 오, 이렇게 연습하실 때 이렇게 잡고 이 밑에는 편하신 대로 잡으시면 돼요. 네, 이렇게 좀 꽉 잡으셔야 돼요. 공이 떠가지고 쓰고 다리 빼고, 아, 이렇게 하면 또 멋있을 거예요. 이렇게 하고 들고 저한테서 이렇게 좀 높게 보고 던지세요. 좀 높게 보고, 높게 보고, 오케이. 오, 방금처럼 던지시면 돼요. 만들고 위로 하고, 저희 절로 사람한테 그냥 공을 준다고 생각하고 그냥 편하게 던지시면 돼요. 오케이, 아, 괜찮아요. 근데 찍는 거보다 높게 던지는 게 더 나아요. 오, 야야야야. 공이 이렇게 해서 앞에서 하면 이렇게 하면 여기서 찍히거든요. 약간 이쪽 보고 멀리 이렇게 띄운다는 게 계속 찍히는 거예요. 오케이. 너무 좋았어요.
이쪽에
네, 여기서
아, 감사합니다. 정말.
이 정도
아, 네. 안녕하세요.
손을 가르쳐드려야지. 에이.
네, 잘 던지세요 진짜. 사진 한번 찍으면 안 돼요?
아, 네. 사진.
저 사진 한 번만.
아, 네네.
네. 사진 한번 찍으시죠.
케이크 하면서 하려고 했는데.
아, 진짜요?
네, 하려고 했는데.
인스타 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네, 진짜 너무 좋았습니다.
진짜 너무 영광입니다. 2년을 기다렸습니다.
오늘 올라가면 긴장돼서 땅이 찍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스트라이크 제가 가르쳤으니까 좀 잘 마무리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시타는 그냥 공 날라오는 거에 맞춰서 그냥 타이밍만 잘 맞추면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아, 저 이번에 신곡이 저희가 삼진 잡으면 K잖아요.
맞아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생각했어요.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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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얘 근데 빅뱅 팬이어가지고.
아, 네. 일단 최선을 다해서 저희도 시구시타를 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윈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LG 트윈스 선수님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저랑 채령이가 시구시타를 하게 되었는데요. 너무 영광이고 오늘 선수님들 부상 없게 최고로 멋진 승리 거두시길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LG 트윈스 화이팅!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